나이스. 와, 개쩔었다. 와. 와! 이게 케일장인인가?
이걸 보고 있는 당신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어, 맛있어. 경험치만 먹자. 옛날 케일도 룰루한테 졌는데 지금 케일로는 어떡하냐? 어, 하지 마셈요. 아, 이거 부패 시작할 걸 그랬나? 나쁘지 않다 근데. 뭐야 이거. 해보던가. 아, 한 대. 아, 진짜 X네. Accident는 뭐야? Accident가 무슨 뜻이었지? 사건 터지다? 뭐야, 룰루 왜 저기 있어? 뭐야, 씨. Minion. Minion. 제발 터지 마라. 아, 진짜 또라이 새끼들 왜 이렇게 많냐? 아! Accident는 뭐야? Accident가 무슨 뜻이었지? 사건 터지다?
Accident.
제발 dive 성공해라. 제발 보여줘. 제발 딜러. 제발. 제발 저마 타 죽어라. 아, 아, 진짜 왜 이렇게 인생이 안 풀리냐. 한 판만 이겨보자. 자연스럽게 먹을까? 이거지. 아, 지랄하지 마. 나이스. 와, 개쩔었다. 와. 와! 이게 케일장인인가? 와, 그래. 쟤네가 내 궁을 믿어서 다행이다. 내 궁 안 믿고 R로 돌아왔으면 인생 망했는데. 그 와중에 뺏겼네, 근데. 아, 씨발, 진짜. 도라이야. 왜 이렇게 피가 없었냐. 아, 빨리 해야 돼.
병 같은 같은 새끼. 아, 려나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고. 어? 아, 설렜다. 할만하네. 내가 캐리해야겠네. 한 번 더? 맞아, 될 때마다 계속하는 게 좋긴 한데. 그래, 뭐. 아, 인생 망했다. 아, 욕심 너무 부렸다. 미안하다. 아, 아 근데 왜 난 궁이 안 도냐, 씨. 개억울하다. 그거가 왜 십이 렙이야. 부탁한다. 아, 석갈골. 아, 오, 맞았다. 나이스. 나이스. 제발. 한 번만 더. 제발. 아, 왜 이렇게 세 보이냐, 이 클리드. 아, 그냥 top 갔으면은 무난하게 성장하면서 leveling 됐는데, 씨. 아, 우리 팀 개새끼들. 근데 와, 씨. 이거지. 아, 천 원 내가 먹어야 되는데. 아, 내 돈. 아, 아, 다른 거자. 아, 뭐야, 그거 어딨어. 나이스. 어, 오랜만에 케일장인 같다, 약간. 이걸 역전한다고?
혹시 와, 미드가 개못하네 상대가. 어쩌다 존나 억울하게 뒤진 거 몇 개 때문에 저렇게 되네. 개불쌍하다. 어, 나이스 좋다. 아니, 아, 씨발. 이게 못해? 아, 이거, 아, 드분한테 궁 썼으면 이겼는데. 아, 뭐라는 거야. 제드한테 궁 썼으면 이겼는데. 어, 근데 엘리스 잘하긴 한다. 그래서 언제 혼자 이 차를 밀고 있었냐. 상대 정글이 더 잘했다가 갑자기 역전되네. 아까 여기서 한번 잘랐을 때가 큰, 컸네. 역시 이 게임은 뒤지면 안 되는 게임이야. 죽이는 것보다 안 죽는 게 중요한 게임이지. 그래서 이제 죽고 죽이는 게임 안 하잖아. 옛날이랑 달라졌어. 저 바위게한테도 고치 못 맞추는 정글러를 이겨야 해? 뭐라는 거야? 아! 아, 이지가 존나 잘하네. 아, 좀 뒤져. 너 죽으면 안 돼. 그래서 뇌절을 하는 건가, 사람들이? 뭐냐? 아, 뺏긴 줄 알았네. 아씨. 어? 어. Mistake. <laughs> 억제기 나왔어. 아, 핏빛칼날. 아, 이상하게 했다. 궁 타이밍 레전드였다. 딱 제드가 궁을 쓸 때 써야 되는데.